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오월 육일 금요일 말씀, 여호수아가 죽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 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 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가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의 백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어, 여호수아가 향년 그 백십 세에 죽게 되지요. 그 민족의 영웅이요 신앙의 표본 여호수아입니다. 그런 그도 이렇게 다 내려놓고 죽는 날이 오죠. 아, 이전에 그보다 더 오랜 사람, 오래 산 사람들도 그 선조들도 다, 아, 죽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언젠가 죽게 될 거예요. 그때 그 성경이 여호수아를 일컬어서 여호와의 종이라 이렇게 칭함으로 그의 삶 전체를 이렇게 평가하는 것을 봅니다. 그의 삶은 참으로 길었고 그리고 많은 삶의 여정들이 있었으나 딱 한마디로 축약을 하죠. 여호와의 종으로서 살았다. 그것이 그의 인격과 삶의 내용, 신앙 모든 것을 담은 평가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이러한 평가를 받기 참으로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런 소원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의 삶의 묘비명에 이렇게 한마디로 그는 하나님의 종이었다. 평생 하나님을 사랑한 누구, 여기서 잠들다. 뭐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한 누구, 혹은 뭐 평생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며 섬겼던 누구, 여기서 잠들다. 이런, 이런 어떤 묘비명, 그의 평생의 삶을 그렇게 한 줄로 딱 요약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임을 축약한 그 한마디가 아, 딱 들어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삶의 평가가, 하나님의 평가, 사람의 평가가 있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러하, 그렇게 여호, 여호수아가 이렇게 잠들게 되어졌죠. 그러면서 삼십일 절에 아주 의미심장한 그러한 말씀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뭔가 좀 의미심장하죠. 이 다음의 성경이 사사기예요. 사사기는 이렇게 일 세대, 그들로서는 그 이전 세대가 치열하게 신앙생활을 했죠. 하나님 앞에. 그래서 전투에 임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 전쟁에 승리하고 땅을 얻고 그것을 이제 자손들에게 물려주고 하는 그러한 과정들이 참으로 치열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마치 우리 부모 세대처럼, 저에게 부모 세대이죠. 어, 성도님들에게는 그 세대이고요. 어, 참으로 그 어떤 전쟁을 겪고 난 이후에 가난한 그러한 아, 상태에서 이 대한민국 땅에서 치열하게 살아남으셨죠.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도 정말 치열하게 하셨죠. 어, 뭐 새벽기도, 금요철야기도, 작정기도, 금식기도, 그리고 막 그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어찌하든지 그 벼랑 끝에 선 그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어, 이렇게 살아남은, 그래서 그러한 여정 속에서 많은 간증을 소유한 그러한 삶들이죠. 그런데 어, 그렇게 하여서 삶이 평화로워지고 그리고 무엇인가 이제 안정과 안정이 생기고 한 그러한 지금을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한 전쟁 세대 가운데에서 아주 치열하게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며 일군 땅이에요. 얻은 땅이고. 그런데 자손들은 그걸 경험하지 못한단 말이죠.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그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땅을 그들에게 소유로 물려주고 그곳에서 삶의 터전을 일구게 해주고 하면 모든 것이, 그러니까 자신의 세대처럼 그렇게 가난하고 광야를 걷고 하는 그러한 때보다 뭔가 그들에게 소유지가 있고 집이 있고 삶의 터전을 마련해주면 그들이 잘 살 거라고 그러한 기대 속에서 열심히 살아냈단 말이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들이 집도 얻고 땅도 얻고 좋은 직장도 얻고 어, 그리고 사회적 어떤 지위도 얻고 그래서 공부도 하고 그런 많은 것들을 얻었는데 하나님만 없어요.
그런 세대가 그 사사기 세대인 것이죠. 그런 세대가 오늘날 그 이렇게 이전 세대인 것이죠. 우리의 자, 자녀들의 세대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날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이, 많이 교회를 떠나고, 그리고 얼마나 그 이 부모가 기독교인임에도 불구하고 어렸을 때에는 교회를 다니지만 대학 다닐 때 청년 되어지면 또 교회를 떠나게 되어지는 이러한 일들. 어, 특히나 저, 제가 목사이지 않습니까? 근데 소식들을 들어보면 목회자 자녀들 또한 많이 탈선을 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다고 그 소식을 들으면 그 목회자들이나 뭐 장로님이나 뭐 권사님이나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잘못해서 자녀들이 그렇게 삐뚤어지겠습니까? 근데 그들은 사회적으로 삐뚤어지진 않아요. 신앙적으로 삐뚤어진다는 거죠. 그런 거 보면 어, 무엇인가, 그러니까 이 그 여호수아 시대 때 그 장로들도 그렇고 그들에게 어떤 삶의 부요함을 넘겨주면 그들이 잘 살 거라 생각하여서 열심히 살아서 재산을 물려주고 지식을 물려주고 학벌을 물려주고 그렇게 했는데 실패한 건 뭐냐면 신앙을 물려주지 못했던 거죠. 그것을 알았던 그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죠. 그 신명기에 보면 육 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당사자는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이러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무엇을 할 것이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렇게 해서 자녀를 훈련시키고 말씀 훈련시키고 기도 훈련시키고 신앙 지도를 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쉽지 않음을 봐요. 이 세상에서 경쟁하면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학원을 다니게 하고 공부를 시키고 그렇습니까? 그러나 신앙은 늘 두 번째, 세 번째에 밀려난단 말이죠. 어쨌든 이 삶의 경쟁 구도에서 생존해내면 신앙은 그 다음에 해도 된다고 하는 생각 속에서 늘 하나님은 두 번째, 세 번째로 밀려나니 나중에 그들이 독립하게 되어졌을 때에는 아, 우리 부모님이 원하는 것은 이런 거야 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두 번째, 세 번째로 여기다가 나중에는 아예 안중에도 없게 되어지는 그러한 지경에 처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저도 그래서 참 긴장이 되어집니다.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더 어렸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고 그리고 어떤 이 성경적 세계관을 갖도록 참으로 노력을 합니다.
아무리 그런다 한들 그래도 쉽지 않아요. 아이들의 신앙을 꾸준히 지도한다는 게. 그래서 하나님께 맡길 뿐이죠. 그러면서 우리 부모로서의 할 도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이렇게 교회 성장으로 해서 막 힘쓰다가 정작에 이 이전 세대, 다음 세대들의 신앙 교육을 놓쳐버리고, 그러다가 교회는 젊은이들이 통통 비고 아이들이 통통 비는 어, 이러한 때를 또 맞이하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그럼 지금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아, 지금이라도 또 늦지 않았죠. 이미 다 성장한 자녀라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할 수만 있는 대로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이, 길을 제시하고 어, 그것이 먹혀들지 않는다 하면 또 기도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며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동행하고 경험한 것처럼 그렇게 그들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오늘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어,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